어, 조, 좋아합니다. 어, 왜 그렇게 웃으시는 거죠? 무례하군요. 좋아한다거나 사랑한다는 감정을 모두 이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 당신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귀엽습니다. 검은 쪽이 모비, 흰 쪽이 랩이라고. 네? 아, 저에게 하신 말씀이었나요? 동족의 미래를 위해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는 나소드의 여왕이니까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충분한 숙면은 취하셨나요? 오늘도 해야 할 일이 많으니 서둘러 준비하도록 하죠. 다른 중요한 일이 있으셨나 보군요. 이해합니다. 하지만 좀 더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나소드의 여왕인 저 또한 가끔, 아주 가끔 실수하기도 한답니다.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. 아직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잖아요. 당신과 함께라면 분명 많은 걸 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어요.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? 벌써 밤이 되었군요. 수면은 저에게 없는 개념이지만 당신을 위해 인사드리겠습니다. 좋은 꿈 꾸세요. 저는 많은 동족들이 깨어나 누구에게도 이용당하지 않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. 네, 귀엽습니다. 검은 쪽이 모비, 흰 쪽이 랩이라고. 네? 아, 저에게 하신 말씀이었나요?